세코! 세종시 코끼리 부동산입니다. 조카를 위한 5분 토지인데요. 오늘은요, 부동산 거래에서 가장 중요한 것 한 가지, 진위 여부 확인입니다. 우리가 진위 여부 확인을 두 가지로 하죠. 주민등록증과 그리고 면허증 두 가지로 하는데, 위조된 주민등록증이면 어떨까요? 또 위조된 운전면허증이면 어떨까요? 이거를 파악할 수 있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대부분은 알고 있겠지만 사실 젊은 친구들은 모를 수가 있죠. 그래서 주민등록증을 진위 여부 확인하는 방법, 운전면허증을 확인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 모든 것을 위조하려고만 마음먹으면 쉽게 위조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항상 조심하시고요. 큰 물건을 중개할 때는 공인중개사를 통해서 중개하는 것이 더욱더 안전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주민등록증 진위 여부를 확인 사이트를 여러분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에서 정부24시를 한번 쳐보세요. 네, 정부24시를 치면 이렇게 들어가죠. 네, 정부24시에서는 굉장히 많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토지대장, 건물대장, 세대주 확인까지 가능하고요. 굉장히 서비스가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꼭 공인인증서를 정부24시에 등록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회원가입하고 그리고 내 공인인증서를 등록해야만이 이 서비스를 확인할 수 있거든요. 인터넷상에서 주민등록증이 바로 공인인증서이기 때문에 본인 확인이 돼야만 정부24시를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굉장히 많죠. 등본도 뗄 수가 있고 토지대장, 건축물대장, 소득금액 증명도 가능하고요. 기타 등등 지방세, 지적도 임야도 이런 것들도 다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요. 주민등록 등초본은 집에서도 다 프린트할 수가 있습니다. 굳이 동사무소에까지 갈 필요가 없는 거죠. 그 중에 하나, 오늘의 진위 여부, 주민등록 진위 여부는 서비스로 들어가셔야 합니다. 사실 진위 확인 여기 있죠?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제 주민등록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시면 뭐가 있냐면 주민등록 진위 확인, 이 물건 주인과 주민등록과 동일한가, 그리고 원본과 동일한가, 네, 얼굴도 확인해야 되고 진위 확인도 해야 됩니다. 보면 주민등록 진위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공인인증서가 팝업이 되죠. 공인인증서 없으면 이걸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공인인증서를 꼭 등록해 주세요. 그 핸드폰에 있는 공인인증서 대부분 요즘 있잖아요. 인터넷 뱅킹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러면 핸드폰에 있는 걸 이쪽 옮길 수가 있습니다. 그 서비스는 잠시 이따 해드릴게요.
네, 이름을 써보겠습니다. 발급 일자가 밑에 나오죠. 이 뒤에 밑에 보면 발급 일자가 나옵니다. 발급 일자 위조된 건지 아닌 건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보시면 이렇게 나오죠. 입력하신 내용은 등록된 내용과 일치합니다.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확인하는 절차가 필요하기 때문에요. 큰 물건들을 거래할 때 공인중개사에게 주민등록 진위 확인을 해달라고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면허증이잖아요. 면허증 진위 여부 조회, 안전운행 통합 민원인데요. 면허증 진위 여부 조회 한번 네이버에 한번 해볼게요. 웹사이트가 떠요. 웹사이트에 보면 세이프 드라이빙 이게 뜹니다. 블로그 이런 데 들어가지 마시고요. 웹사이트 중에 면허증 진위 여부 조회가 있습니다. 이걸 누르시면 이렇게 나오죠. 여기 성명, 그리고 생년월일, 운전면허 번호, 아무 일련번호가 밑에 있어요. 역시 써서 다음을 누르면 이것도 진위 확인 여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부동산 거래에서 아주 중요한 게 진정한 소유자입니다. 계약하기 전에도 계약 당사자, 매도자, 매수자, 임대인, 임차인이 진정한 소유자인가, 진정한 임대인인가, 진정한 임차인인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대리인도 역시 진정한 대리인인지 면허증을 통해서 그리고 주민등록을 통해서 진위 여부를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한 가지 팁으로 인터넷 뱅킹을 하기 때문에 핸드폰에 있는 그 공인인증서가 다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공인인증서를 PC로 보내는 방법 한번 알려드릴게요. 본인이 발급한 은행이 있어요. 농협이든 기업은행이든 우리가 공인인증서를 발급받거든요. 그래서 내가 자주 사용하는 은행을 먼저 가시길 바랍니다. 저는 기업은행이니까요. 기업은행 개인 인터넷 뱅킹에 들어가서 왼쪽에 보면 공인인증센터가 있죠. 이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공인인증서를 한번 발급받으면 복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복사하는 방법. PC에서 스마트폰으로, 스마트폰에서 PC로, 그리고 스마트폰에서 USB로 이렇게 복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밑에 보면 나오시죠? 공인인증서 센터에 들어가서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농협이면 농협 인터넷 뱅킹 그 공인인증센터가 있고, 우리은행이면 우리은행 공인인증서 센터가 다 있어요. 공인인증서 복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인인증서 복사를 누르시면 됩니다. 이제 처음 하면 여기 깔려요. 그걸 다 깔려야만 가능하고요. 두 가지가 있죠. PC에서 스마트폰, 스마트폰에서 PC. 그러니까요. 스마트폰에서 PC 인증서로 복사하기가 있습니다. 복사하기를 누르면 인증서 복사하기는 PC에서 임의로 생성된 12가지 12자리를 스마트폰에 입력한 인증을 복사하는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스마트폰에 12가지 번호가 떠요. 그러면 그 번호를 스마트폰에서 입력해주면 이 PC로 인증서가 옮겨갑니다. 휴대폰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휴대폰에도 앱이 있죠. 휴대폰하고 연결해 보겠습니다. 휴대폰하고 PC를 연결하는 방법은 윈도우 10 이상이 가능한데요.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여기 검색창에다가 연결이라고 입력을 하세요. 이렇게 뜨면 무선으로 연결할 준비가 되어 있잖아요. 그럼 핸드폰에 Smart View가 있습니다. Smart View를 누르면 연결할 노트북이 뜹니다. 그러면 미러링 하시면 됩니다. 지금 시작 누르면 핸드폰이 컴퓨터에 그대로 나오죠. 네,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보통 은행 앱이 다 있잖아요. 저는 기업은행 앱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이렇게 떠 있죠. 이렇게 인증번호 4자리, 4자리, 4자리 뜹니다. 그래서 써서 내보내기를 누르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다시 종료를 하고요. 여기서 Smart View 요거를 누르면 연결이 해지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인증서 다시 한번 복사하기를 눌러볼게요. PC에서 스마트폰입니다. 그래서 복사기를 누르면 12자리가 뜨는 겁니다. 이제. 네, 이렇게 뜨죠. 8256 한번 써볼게요. 8256 0679 2712잖아요. 이 번호를 아까 그 스마트폰에 연결해주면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인증 보안 있죠? 여기 인증 보안으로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공인인증서, 인증서 내보내기. 스마트폰에 있는 걸 내보내야 하잖아요. 내보내기 누르시고 PC로 내보내기. 네, 누르면 확인 누르면 인증서가 나오겠죠. 이 인증서를 내보내기 때문에 이 인증서에 로그인을 한번 해야 됩니다. 네, 이렇게 뜨죠. 그러면 여기에다가 아까 12자리를 입력해주면 됩니다. 인증서 내보기에 성공하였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확인을 누르면 인증서가 PC로 이렇게 가게 됩니다. 그러면 핸드폰에 있는 공인인증서를 PC로 내보낼 수가 있죠. 이제 PC에서 정부24시를 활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PC로 한번 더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나오셨죠? 오늘은 5분 토지로 세 가지를 배워봤습니다. 주민등록 진위 여부, 운전면허증 진위 여부를 확인하는 방법. 이거는 팁이지만 스마트폰에 있는 공인인증서를 PC로 내보내는 방법 알려드렸는데요. 공인인증서는 인터넷상에서 주민등록과 똑같습니다. 앞으로는 공인인증서를 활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PC에 있는 공인인증서를 핸드폰으로 보낼 수 있고요. 핸드폰에 있는 것을 PC로 보낼 수 있습니다. 이걸 확인하시고요. 부동산 거래할 때의 진위 확인, 여러분 공인인증서를 통해서 그리고 주민등록과 운전면허를 통해서 꼭 확인하는 습관 기르시고요. 내가 할 줄 몰라도 아, 이거를 꼭 해야 되겠구나라는 인식을 갖고 있고요. 공인중개사에게 진위 확인해 주세요. 이렇게 한마디면 아주 쉬운 거거든요. 돌다리도 두들기자.
부동산 중개에서는 항상 돌다리도 두들기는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아주 중요한 진정한 소유자 확인 방법 여러분에게 알려드렸습니다. 좋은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컨텐츠를 보시고 아, 이거 우리 자녀들한테 꼭 필요하구나, 아니면 이런 분에게 꼭 필요한 정보구나, 아, 이 토지가 누구한테 필요하겠구나, 이럴 경우에 구독, 좋아요, 그리고 공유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